자, 안녕하십니까. 낚시친구입니다. 저는 지금 거제시 관목면 장포리에 있는 관포 방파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요즘에 여기를 오시면은 씨알은 좀 작은 살감생이 정도 나오겠지만 이곳이 왜 유명하냐면은 제 드론 화면 보이시죠? 보다시피 배 타고 갯바위를 못 나간다면은 여기서 갯바위를 타고 낚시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소로 좀 유명한 곳이에요. 물속을 보시면은 이제 어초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한 어종들이 나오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뭐 돌돔도 나오고요, 뱅에돔, 무늬오징어, 볼락이랑 전갱이, 갈치나 학꽁치, 뭐 다양하게 고기가 나오는 어떤 그런 장소로 가족 낚시터로 유명합니다. 저게 뭐야? 설명하고 있는데 저 보시면 저 분홍색 보이죠? 저거 누가 침 뱉어놓은 거 처럼 보이지만 저거 해파리입니다. 엄청 크다, 해파리. 와, 지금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크게 안 보일 것 같은데 저게요, 참 얼마나 크냐면 농구공보다도 더 클 것 같아요. 농구공이 뭐야, 엄청 크네. 해파리 이렇게 큰 것도 오랜만에 보네. 그래서 이곳은 뭐 찌낚시나 뭐 민장대로도 낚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루어낚시, 시즌 때마다 나오는 어종들은 확실하게 나와주기 때문에 모든 장르의 낚시가 가능한 전천후 낚시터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일단은 낚시를 하려면요, 멀리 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어초가 좀 많은 곳이죠. 전방 한 10m 내외로 노리는 것이 좀 유리하고요. 볼락은 이제 테트라포트죠. 테트라포트 주변을 노리면은 좀 유리합니다. 이 관포 방파제, 작은 어촌마을입니다. 여기는 꽤 넓은 주차장처럼 보이지만은 차는 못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보다시피 여기 화장실, 소변기는 문이 열려 있네요. 여자 화장실도 살짝, 뚫어네, 뚫어. 예, 여자 화장실이고요. <laughs> 뭐 급한 불은 끌 수 있는 그런 화장실로 <laughs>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보다시피 뭐 울창한 숲이 있는데 작은 동산인 것 같지만 여기 전망대도 있습니다. 이 전망대는 약 한 200m 정도 올라가면 된다고 하는데, 아이고, 저는 안 올라갈래요. <laughs> 올라가다가 죽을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나마 이제 관포 방파제 소개를 해봤고요. 제가 낚시를 해봐야 되는데 오랜만에 휴가 나온 김에 많은 영상을 찍어야 되다 보니까 낚시는 다음 기회로 미루겠습니다. 지금 옆에 보니까 영상을 끝마치려고 했는데 이 판장에 어부로 보이시는 분이 고기를 퍼나르고 있어요. 자, 이 판장 구경 안 해볼 수 없죠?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어부들이 갓 잡은 고기들을 여기다가 이제 실어 날라서 나중에 경매를 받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근데 고기가 안 보여. 찍어도 되죠? 고기가 뭐예요?
지금 위에서 봤을 때는 양태처럼 보이는데 정확하게 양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보이다 보니까 뭐 숭어나 이런 고기는 확실히 아니고요. 숭어보단 작아요. 좀 약간 사이즈 좋은 양태가 아닌가 싶네요. 외국 사람인가 봐요. 뭐 자기네 나라 말로 뭐라고 하는데 난 모르겠다.
아직 이게 확정된 단계가 아니라 신청을 하려고 하는 단계고, 저희가 준비한 거는 한 2년 전부터 준비를 했죠. 지금 저기 투명카누 앞에 보이시는 빨간 컨테이너 보이시죠?
예, 예.
예, 저기가 이제 투명카누 그 매표소인데, 저기부터 닭섬까지 한 200m 되는데 정비하고, 지금 기능은 그대로 하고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이제 할 예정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도로가 지금 넓혀지고 있는데 이번 주 내로 공사가 3차 공사 들어갈 건데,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 큰 방파제 있는 저쪽에 보시면 어선들이 막 너무 정신없이 막 정박되어 있지 않습니까?
리모델링이네요. 네네.
저 큰 방파제 쪽에 저쪽에는 이제 레저선만 될 수 있게끔 정박 시설을 만들어 가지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저기서부터 이제 작은 방파제까지 중간에는 수요 위판장이 있으니까 어선들만 이제 활동할 수 있게끔 정박 시설을 이제 추가로 만들어서 이제 할 거고, 크레인에서 요 안쪽으로 두 번째 가로등 하늘빛 복합센터라고 해가지고 이제 한 3층짜리 건물이 들어설 겁니다.
네네.
1층은 이제 카페하고 여행자 안내센터가 들어설 거고, 2층에는 이제 기역이촌 협의회하고 어촌계 협의회, 그다음에 이제 뭐 청년회 이런 단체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다음에 보이는 여기 넓은데 여기는 이제 광장으로 조성해 가지고, 원래 대구 축제가 외포가 유명한데 원래 대구 원산지가 여기입니다.
네. 네.
외포가 아니라 한 40, 50년 전에는 여기가 더 유명했었거든요.
예.
원산지도 여기고, 대구 축제를 분산 개최해 가지고 여기서도 축제를 할 수 있게끔 만들 거고, 거제시에서 프리마켓이 한 6군데 7군데에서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유치를 해 가지고 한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수공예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차를 만드시는 분들, 전에 여기 한번 했었거든요.
네. 프리마켓이라 반응이 좋았나요?
엄청났죠. 제가 간포에 45년 살면서 그날만큼 차가 많이 들어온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래요.
예.
근데 여기 찾아 들어오면서도 참 많이 외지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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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이제 간포는 거제도 분들도 모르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근데 이제 조용하고 좋다고 말씀 많이 하시죠.
아, 예, 이뻐요. 이뻐요, 네.
예.
아니, 제가 생각했던 이런 뉴딜 사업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 게, 보통 어촌계에서는 수익 사업 위주로 뉴딜 사업을 많이 진행하던데, 여기는 그래도 를 발전시키기 위한 사업으로 많이 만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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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전에 이제 간포도 사실은 똑같았거든요. 어촌이나 농촌이나 이게 주의해야 될 부분이 무분별한 개발보다는 이게 체계적으로 발전이 돼야 나중에 50년, 100년 이렇게 흘러갔을 때 우리 자손들이 간포를 떠나지 않고 어촌 뉴딜 사업을 함으로 인해 갖고 수익이 발생을 하면 거기에 직장을 두고 그러면서 어촌계고 동네고 발전을 하게 되면 기역이촌자들이 늘어날 거고, 늘어나면 거기에 또 더 많은 아이템이 생길 거고, 그렇게 체계적으로 발전이 되어 가야 되는데, 대부분의 이제 어촌계라든지 농촌 이런 데 보면 이제 뭐 건물 하나 짓고 이게 그 재정적으로 서로 분란이 일어나 가지고 막 고발하고 싸우고 또 그러면 또 원위치로 돌아가고 이런 걸 좀 방지하고 체계적으로 좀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죠.
맞아요. 이장님 진짜 큰 그림 그리시고 계시는구나.
<laughs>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